살아나는 교회를 해부하다. 톰 레이너. 비결 육. 고되고 긴 여정. 부흥의 마법은 없다. 은탄환은 전설과 결부되어 있다. 여러 문학에서 은탄환은 늑대 인간, 뱀파이어, 마녀를 죽일 수 있는 마법의 탄환이다. 한 영화 속 서부의 손잡이는 정의와 법과 질서를 상징하는 은탄환을 사용했다. 또한 그는 은탄환이 일반 탄환보다 더 정확하다고 생각했다. 시간이 지자, 지나 은탄환은 즉각적이고도 거의 마법적인 효과를 내는 특별한 해법을 가리키는 말이 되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에게 로또 당첨은 행복을 위한 은탄환이다. 나는 지난 삼십 년간 수백 개 교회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해왔다. 나는 무수히 많은 교회 리더들과 협력해보았다. 은탄환은 신드롬은 이 외에도 수많은 교회에서 여전히 작용하고 있다. 은탄환 신드롬에 빠진 사람의 말은 주로 이것만 있으면 으로 시작된다. 많은 교회 리더와 교인들이 자신의 교회를 회복시킬 마법의 해법을 제시한다. 분명히 말하건대 교회 소생을 위한 은탄환 따위는 없다. 지름길은 없다. 소생으로 가는 길은 언제나 고되고 긴 여행이다. 우리가 소생한 교회들을 해부한 결과에 따르면 은탄환에 기대어 소생한 교회는 단 한 곳도 없었다. 소생한 교회들의 리더들과 교인들은 문제를 해결해줄 마법의 해법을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기만 하지 않았다. 위의 문단을 다시 한번 읽으라. 소생한 교회 중 은탄환 이로는 맹신한 교회는 단 한 곳도 없었다. 단 한 곳도. 이것이 의학 연구의 결과라면 세상이 뒤집힐 것이다. 단 하나의 예도 없는 법칙이 나타났으니까 말이다. 실제로 이것은 실로 놀라운 발견이다. 소생한 교회들의 해부 결과에 따르면 은탄환에 의존하면 소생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 절대적으로 보장된다. 통계 세계에서는 이것을 부적 상환이라고 부른다. 부적 상관이라고 부른다. 이것을 하면 이것이 나타난다. 간단히 말해 소생한 교회들의 리더들과 교인들은 교회 문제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지고 행동했다. 그들은 문제를 다루어줄 마법 혹은 신비의 해법을 기다리지 않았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순종으로 나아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외 수많은 교회를 연구할 때는 수많은 은탄환에 관해서 들을 수 있었다. 그중 다섯 가지를 반복적으로 들었다. 빈도수에 따라 차례로 살펴보자.
목사라는 은탄환. 이번 장을 쓰고 있는 시점에서 이 이야기는 꽤 최근의 이야기다. 하지만 그전에도 비슷한 대화를 기억하지도 못할 만큼 많이 나누었다. 정확한 단어는 기억나지 않지만 대화의 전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이루어졌다. 나는 한 자리에서 모인 네 명의 리더들에게 현재 교회 문제점이 무엇인지 물었다. 교인 숫자는 지난 십 년 사이에 백칠십오 명에서 팔십삼 명으로 줄어든 상태였다. 처음 입을 연 사람은 약간 농담조로 자신을 교회에서 젊은 축에 속하는 교인으로 소개했다. 그의 나이는 칠십이 세였다. 그 중에 교인들 중 삼분의 이가 그보다 나이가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우리 교회에는 젊은 목사님이 필요합니다. 그는 자신 있게 말했다. 나는 설명을 부탁했다. 젊은 목사님이 오시면 젊은 사람들이 새로 들어올 거 아닙니까? 전임 목사님은 너무 오래 계셨어요. 육십 대가 되어서야 나가셨거든요. 목사님이 연세가 많으시면 젊은 가족들이 오질 않아요. 네 명의 리더 중에서 유일한 여성이 끼어들었다. 나이만 문제가 아니에요. 전임 목사님은 심방을 잘하지 않으셨어요. 교회를 떠나기 삼 년 전부터는 지역 주민들을 찾아가지도 않았고요. 목사님이 교인들과 지역 주민들을 찾아가지 않으면 교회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겠어요? 목사님은 그냥 다 포기하셨던 것 같아요. 다른 리더가 말을 하기 전에 나는 전임 목사가 해임되었는지 물었다. 한 남성이 대답했는데 그는 자신을 교회 재정 담당자로 소개했다. 어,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요. 우리는 봉급을 다 드릴 수 없다고 했죠. 봉급과 상여금을 전부 반으로 삭감했어요. 그렇게 하자 목사님은 떠나가겠다고 하셨죠. 대화는 같은 방향으로 계속되었다. 나는 이런 모임에 하도 많이 참석해봐서 어떤 답이 나올지 뻔히 알면서도 일단 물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들은 한 목소리로 대답한 것으로 기억하지는 않지만 네 사람의 대답이 모두 다음과 같은 내용이었다. 젊은 목사님을 찾아주세요. 이 은탄환에 관해서 대충 감이 오는가? 목사라는 은탄환은 우리가 소생을 추구하는 교회 리더들에게서 가장 자주 들은 해법이었다. 그들은 젊은 목사를 원했다. 그들은 교인들을 심방하는 목사를 원했다. 그들은 지역 사회로 나가 복음을 전하는 목사를 원했다. 그들은 교회를 위해 일하는 목사를 원했다. 이런 교회는 거의 희망이 없다. 이런 교회 교인들은 사실상 목사가 아니라 고용된 일꾼을 원하고 있다. 그들은 자신들 대신해서 사역해줄 사람을 원하고 있다. 그들은 변화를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고통스럽지만 꼭 필요한 결정을 내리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목사라는 은탄환을 원한다. 하지만 그 해법을 통하지, 통하지 않는다.
돈이라는 은탄환. 나는 은행에 돈을 쌓아두고서도 아파서 죽어가는 교회를 많이 보았다. 반대로 은행의 잔고가 거의 바닥이 난 상태에서 죽어가는 교회도 많이 보았다. 그러고 보면 돈과 교회 건강 사이에는 특별한 상관관계가 없다. 그럼에도 자금이 부족한 많은 교회가 추가적인 자금을 은탄환으로 여기고 있다. 그런 교회 리더들과 교인들은 돈이 해법이란 증거로 더 부유한 교회를 가리킨다. 수년 전 내가 컨설팅을 한 교회를 예를 들어보겠다. 그 교회의 목사는 은퇴를 선언했다. 이제 교회 리더들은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해왔다. 나는 화상통화를 통해 이 교회 다섯 명의 장로와 모임을 갖기로 약속했다. 상황은, 상황은 심각했다. 그 교회는 팔 년 연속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었다. 목사는 막 은퇴를 선언했지만 최소한 삼 년 전부터 이미 은퇴한 사람처럼 모든 일을 손에서 놓고 있었다. 출석 교인 숫자는 바닥이었다. 지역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은 미미했다. 사기는 땅에 떨어져 있었다. 물론 재정도 바닥이 나 있었다. 출석 교인 숫자가 감소한 만큼 헌금 액수도 크게 감소해 있었다. 나는 컨설팅을 위한 첫 인터뷰에서 늘 묻는 질문을 던졌다. 무엇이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장로는 지역사회 상황을 탓했다. 예전에는 마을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찾아왔어요. 다들 우리 교회가 어디에 있는지 알죠. 그런데 요즘은 왜 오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지역사회를 탓하는 것에 관해서는 이번 장의 뒤에서 다시 살펴보자. 두 번째 장로는 나머지 장로들의 의견을 대변하는 것처럼 보였다. 자, 보세요. 사실을 봅시다. 우리는 시설 유지비와 목사님 사례비도 겨우 지불하고 있어요. 돈이 없다는 말입니다. 반면에 우리 마을에는 온갖 편의시설을 갖춘 교회가 두 군데나 있어요. 편의시설의 규모가 실로 대단하죠. 그곳에는 중고등부와 주일학교 담당 목사님들도 따로 있죠. 교회 홍보를 위해 사용하는 돈도 많을 거예요. 우리보다 월등한 점을 말하자면 끝이 없죠. 무슨 말이냐면 돈이 조금 있으니 그만큼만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컴퓨터 스크린으로 그곳에 모인 다른 장로들을 볼 수 있었는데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다. 그들이 볼 때 문제는 돈이 부족한 것이고 해법은 돈이 많아지는 것이었다. 나는 교인이 열두 명뿐이고 자금이 부족했던 뉴 잉글랜드의 한 교회에 관한 이야기로 이 장로들을 격려하고자 했다. 그 교회는 신앙을 거부한 지역 주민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그들을 섬기기 시작했다.
이 년 동안 때로 성장은 고통스러울이 많지 더뎠지만 현재 이 교회 출석 교인 숫자는 삼십오 명이다. 이 이야기를 마치고서 컴퓨터 스크린 속의 장로들을 보았다. 나는 벽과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들은 돈이 은탄환이라고 생각했다. 그런 시각이 근본적으로 변하기 전까지는 그들을 도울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안타깝게도 그들의 시각은 변하지 않았다. 저쪽에 있는 성장하는 교회는 현대 음악을 채택하고 있어요. 우리도 성장하려면 현대적인 교회로 변모해야 합니다. 물론 지역적 세대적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 상황에 따라 현대적인 음악을 비롯한 다른 예배 형식을 채택해야 할 수 있다. 그런데 솔직히 음악 스타일의 변화를 은탄환으로 여기는 교회들에서 문제점은 대개 음악이 아니다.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과 전반적으로 변화에 의지가 없는 것이 문제점이다. 특정한 음악 스타일을 고집하는 것은 문제라기보다는 증상이다. 지인의 부탁으로 세태를 거쳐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한 교회 남은 교인들에게 강연을 하게 되었다. 그들은 내가 은탄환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내가 어떤 메시지를 전했는지 기억나지 않지만 그들은 질문은 똑똑히 기억이 난다. 찬송가집을 없애야 할까요? 화면에 나오는 저 오래되고 투박한 모니터를 사용해야 할까요? 로큰롤 교회로 변신해야 할까요? 예배 기타를 사용해야 할까요? 드럼을 사용해야 할까요? 드럼에 관해서 물은 사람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한다. 드럼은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 안 돼요. 그러자 다른 교인들의 박수갈채를 보냈다. 그들은 소생한 교회는 음악과 예배에 대한 한 가지 접근법을 취하고 있다는 잘못된 관념을 어디선가 얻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접근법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다. 그 교회의 문제점은 예배와 음악의 스타일이 아니라 내적인 초점이었다. 소생을 위해 음악과 예배 형식이 바뀌는 것은 가장 두려운 일일 수 있다. 반대로 그것을 은탄환으로 여길 수도 있다. 내가 방문했던 그 교회는 같은 해에 문을 닫았다. 장소 이전이라는 은탄환. 대부분의 교회 장소 이전은 필요하지 않았다. 그냥 현재 있는 지역을 제대로 공략해야 한다. 물론 지역 사회가 없어진 드문 경우가 있기는 하다. 지역이 상업지구나 산업지구로 완전히 바뀐 경우가 그렇다. 그런 상황은 드물고 예외적이다. 대부분의 교회에는 전도할 텃밭이 있다. 하나님은 대부분의 교회에 공략한 장소를 주셨다. 교회 주소가 괜히 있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익숙한 시나리오가 펼쳐진다. 지역이 변하면서 많은 교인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간다. 새로운 주민들은 많은 면에서 교인들과 다르다. 주민들과 교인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거의 혹은 전혀 없다. 교인들은 더 이상 그 지역에 살지 않으니까 말이다.
지역 주민들이 유입되지 않으면서 교회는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한다. 교회가 지역 사회에 다가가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뼈아픈 현실은 이 문제를 더욱 가중시킨다. 하지만 교회 주소는 괜히 있는 것이 아니다. 너무도 많은 교회가 지역을 탓한다. 교인들과 리더들은 장소를 옮기는 것이 은탄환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대부분의 교인들이 다른 지역에 살고 지역 사회를 잘 섬길 사람들에게 교회 건물을 매각할 수 있다면 장소 이전이 합당한 해법일 수도 있다. 문제는 장소 이전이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다. 실제로 장소 이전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는 얼마나 얼마 되지 않는다. 또 다른 문제는 장소 이전이 대개 내적인 초점에서 비롯한다는 것이다. 매우 드문 경우에만 장소 이전은 지상대 명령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한, 교회로 거듭나기 위한 해법이 될 수 있다. 이 은탄환은 돈이나 장소 이전의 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 건물만 멋지게 지으면 사람들이 찾아올 것이다 라고 믿는 교회들이 있다. 하지만 영화 꿈의 구장 같은 일은 좀처럼 벌어지지 않는다. 지역 주민들이 새로운 예배당이나 편의시설만 기다리고 있다는 확신으로 새로운 시설을 짓는 교회들을 수없이 보았다. 하지만 새로운 사람들이 오기는커녕 새로운 빚만 잔뜩 늘어서 사역들의 제동이 걸리는 경우가 다반사이다. 오해하지는 말라. 여력이 닿을 때마다 시설을 업그레이드해야 한다. 때로는 새로운 시설을 지어야 한다. 사실 건물 상태가 심각한 방치와 무관심을 보여주는 교회들도 수없이 보았다. 이런 교회는 시설에 대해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 하지만 시설을 은탄환으로 보지는 말라. 시설은 결코 은탄환이 될 수 없다. 은탄환은 없다. 교인들과 리더들에게 교회 소생에 관한 소식을 들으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다. 기도와 끈기와 결단력과 순종에 관한 이야기는 아무리 들어도 질리지가 않는다. 이 길은 쉽지 않지만 그들은 순종과 희생과 섬김의 길을 선택했다. 내가 들어보지 못한 말은 무엇인지 아는가? 은탄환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교회를 회복시켰다는 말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당신이 무슨 말을 할지 잘 안다. 새로운 목사를 영입해 놀라운 회복을 경험한 교회는 무엇인가? 그런 교회에서는 새로운 목사를 은탄환으로 보지 않았다. 목사가 교회 문제에 대한 유일한 마법의 해법이 아니었다. 목사가 건강한 소생 과정을 이끌려면 혼자서 애를 써서는 불가능하다. 교인들이 교회 소생을 위해 목사와 힘을 합쳐야 한다. 교인들이 목사와 협력해야 한다. 교인들이 목사와 함께 사역을 해야 한다. 교인들이 교회와 목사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
목사를 은탄환으로 보는 교회는 사실상 목사를 고용된 일꾼으로 보는 것이다. 이런 곳에서는 목사가 심방하고 전도하고 권면하고 모임에 참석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설교도 준비해야 한다. 교인들이 그런 일을 도와주리라는 기대는 하지도 말라. 그런 일을 하려고 목사에게 봉급을 주는 것이다. 하지만 소생한 교회들을 해부해보니 그곳의 교인들과 리더들은 교회 소생이라는 중대차한 일을 남에게 미루지 않고 너무나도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다. 그들은 순종하는 일을 남에게서 위임하거나 외주로 줄 수 없다는 점을 이해했다. 또한 그들은 은탄환을 통해서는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이해했다. 소생한 교회들은 은탄환 따위는 없다는 점을 이해했다.